요한계시록 7장 1절로 4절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봄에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얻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맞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맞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아멘. 오늘 아침 증거해 드릴 말씀은 하나님의 인맞을 자격을 갖추고 살 때다. 하나님의 인맞을 자격을 갖추고 살 때다. 이제는 하나님의 인을 치는 시대입니다. 지난 2000년 동안은 성령의 인을 치는 시대로 살아왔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인을 치는 시대고 또 하나님의 인맞은 종이 나와야 할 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을 막기 위해서는 인맞을 종의 자격을 갖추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맞을 종의 자격은 5가지로 정리해 두셨습니다. 첫째는 성령의 인침을 받아야 한다. 에베소서 1장 13절을 찾아주세요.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아멘.
성령의 인침이라고 하는 것은 이방인이었던 우리가 예수 믿고 세례받고 요한복음 3장 3절로 5절 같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의 마음에다가 성령이 보증의 인을 치는 것을 성령의 인이라고 합니다. 성령의 인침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자신의 구주가 됨이 믿어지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속죄함을 받고 또 내세가 믿어지고 구원의 확신이 생겨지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성령의 인침을 여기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절대적으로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난 2000년 동안은 그게 믿어지는 사람들이 주를 위해서 순교하는 데까지 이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인을 맞으려면 가장 우선적으로 이 성령의 인침을 받아야 한다. 아멘. 두 번째 자격은 요한계시록 10장 8절로 10절 같이 작은 책을 꿀같이 먹어야 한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가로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섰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책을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책을 달라 한즉 천사가 가로되 갖다 먹어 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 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아멘.
아멘. 작은 책이라는 말씀은 요한계시록을 다르게 명칭한 것을 작은 책이라고 합니다. 즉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영의 양식으로 꿀같이 먹어야 다시 예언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인을 맞을 자격이 생기기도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작은 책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꿀같이 먹는 종이 하나님의 인맞을 종의 자격을 갖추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심령의 성전을 이루어야 한다. 지난 2000년 동안은 땅 위에 교회를 세우는 것을 목적으로 했다면 이제 하나님의 인맞을 종은 심령의 성전을 이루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네 몸이 하나님의 전이다 라고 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아멘.
네, 유형적인 교회는 우리가 예배 드리기 위해서 모이는 겁니다. 하나님의 종과 성도들이 모인 공동체가 교회라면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인맞을 종의 자격을 갖추는 종은 이 심령에다가 교회 성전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1장 1절에 심령의 성전이 이루어졌는지 측량한다는 거예요. 계시록 11장 1절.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인맞을 종은 심령의 성전이 이루어졌는지 측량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측량받은 종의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쳐 주시는 겁니다. 네 번째 자격은 요한계시록 6장 2절 같이 백마의 사상을 무장해야 한다.
내가 이에 보니 흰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아멘.
자, 백마의 사상. 백마의 사상이라는 말은 요한계시록 14장 6절에 나오는 영원한 복음의 절대성을 가지는 것을 백마의 사상이라고 합니다. 어떠한 비진리와도 타협하지 않고 순수한 영원한 복음의 순수한 복음주의 사상을 말하는 것이며 복음의 우선순위를 가진 사상을 백마의 사상이라고 합니다. 아멘. 그 백마의 사상은 하나님의 인맞을 종으로서의 자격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빼놓을 수 없는 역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백마의 사상은 요한계시록 6장 3절로 4절 붉은 말 사상을 이기고 요한계시록 6장 5절로 6절 검은 말 사상을 이기고, 요한계시록 6장 7절로 8절 청황색 말 사상을 이깁니다. 이 세 가지 색깔을 가진 말을 묶어서 우리는 정마의 삼세력이라고 하고, 우리는 정마의 삼세력과 구별된 백마의 사상, 기독교 2차 복음의 절대성을 가진 사상을 백마의 사상이라고 합니다. 할렐루야. 그 백마의 사상을 가진 종이 하나님의 인맞을 종의 자격이 있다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신앙의 정절을 지켜야 한다. 신앙의 정절. 요한계시록 14장 4절입니다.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아멘.
자, 여기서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 이 여자는 요한계시록 17장 1절로 3절에 나오는 음녀교회를 말함입니다. 음녀교회라는 말은 다원주의를 추종하는 교회, 자유주의, 용공주의, 혼합주의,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구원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교회를 말합니다. 그런 교회를 요한계시록 17장 1절로 3절에서는 큰 음녀교회라고 합니다. 이런 음녀교회와 타협하지 않는, 손을 잡지 않고 인정하지 않고 구별된 신앙을 가지는 것을 말함입니다. 그런 정절이 있는 신앙은 옛날에 엘리야가 아합과 이세벨과 타협하지 않았던 것 같고, 또 나봇이 포도원을 지키기 위해서 아합과 이세벨과 타협하지 않고 죽을지언정 그들과 손잡지 않았던 사상을 말함입니다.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가 바벨론에 살아도 바벨론이 주는 좋은 음식과 포도주로 몸을 더럽히지 않은 정절, 금신상에게 한 번만 절하라고 해도 절하지 않는 그런 신앙의 정절을 말함입니다. 그런 신앙의 정절은 요한계시록 19장 6절로 8절에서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예복을 입은 신부의 자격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도 같고 많은 물소리도 같고 큰 뇌성도 같아서 가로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아멘.
백마의 사상이 무장됐다면 음녀교회와 절대로 타협하지 않는 신앙의 정절을 지켜야 합니다. 각별히 우리 시대는 교회면 다 교회가 아니라는 거죠. 무슨 교회가 나와? 음녀교회가 나왔고, 또 요한계시록 17장 4절, 5절, 6절, 7절까지 보면 음녀들이 나와서 음녀들이 나와서 큰 음녀와 손잡고 큰 음녀 같은 세력의 지배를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의 정절을 지키고 철저한 백마의 사상을 가지고 하나님의 인맞은 종의 반열에 서셔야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교인이 많으냐 적으냐도 문제가 아니고, 교회가 크냐 적으냐도 문제가 아니고, 내가 백마의 사상을 가지고 음녀교회와 타협하지 않는 신앙의 정절을 굳게 지켜야 할 때입니다. 이런 신앙 사상을 가지고 하나님의 인맞을 종의 자격을 갖추고 사셔야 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전능하신 주님, 하나님의 인을 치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인맞을 종의 자격을 갖추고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맞은 종의 반열, 특별히 유다 지파 1만 2천의 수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인맞은 종으로 다시 예언하며 쓰임받을 수 있게 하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 들림받아 올라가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는 영광된 삶을 살게 하여 주세요. 우리 당대의 이 엄청난 일들을 하나님 꼭 이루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부족, 실수, 허물을 도말하여 주시고 또 모이기를 힘써서 환난 날에 사는 길 또한 보장해 주소서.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도 보장해 주시고 생명도 보장해 주시고 건강도 보장해 주시고 영계도 보장해 주시고 말씀도 믿음도 물질도 보장해 주시고 환경도 생활까지도 보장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보장된 삶 속에 안전하게 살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보배를 삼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